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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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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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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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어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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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영원한 생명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숨밖에 되지 않는 찰나의 인생들에게 구원의 옷을 입혀주시고 영원한 생명에 참여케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총을 부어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생명력으로 하루를 깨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창조에 걸맞는 창조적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이 땅을 빚으신 것처럼 저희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창조에 동참하는 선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합니다. 주님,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은 그리스도인들이 알아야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는 잘 알지만 그에 비해 둘은 잘 모르는 아주 중요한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아주 잘 아는 한 가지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강하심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강하심을 믿으시죠? 여기에 대해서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의심할 여지 없이 아주 쉽게 아멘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강하심, 여기서 끝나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자녀가 강하신 하나님 안에 거하면 그 자녀 또한 아버지의 권세, 그 강하심이 자녀에게도 동일하게 있게 하시겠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영적인 진리를 깨달은 사도 바울은요, 에베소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편지를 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인데요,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믿는 사람들인 우리에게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지를 여러분이 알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저 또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환히 밝혀주셔서 하나님께서 자녀에게 주신 권세, 이 강함이 얼마나 강력한 권세인지를 여러분들 또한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영적인 눈, 우리 마음의 눈이 환히 밝아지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 열왕기하 육 장을 보면 아람 왕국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게 되는데, 전쟁을 할 때마다 자신들이 자꾸 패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전력을 보니 그렇게 크게 질 이유가 없는데 반복해서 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아람 왕이 자신의 신복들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가? 그때 한 신하가 자신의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가 하도 신통해서 그가 믿는 신이 그에게 우리 전력을 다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자 아람 왕이 병거와 많은 군사를 이끌고 엘리사를 잡으러 나아갑니다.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는 아무것도 모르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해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적국의 군사와 말과 병거가 자신의 성읍을 에워싸고 있는 거예요. 너무 놀라서 게하시가 자신의 주인인 엘리사에게 달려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그런데 게하시에 비해 엘리사는 아주 천하태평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더 많으니라. 그런데 게하시가 주위를 둘러봐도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자 엘리사가 게하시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줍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죠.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눈에 보이지 않았던 하나님의 군대가 얼마나 많은지 아람 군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고 그 권세가 강력합니다. 두려움이 순식간에 사라지게 되고 담대하게 되죠. 이것이 바로 강하신 하나님께서 그 자녀에게 허락하시는 자녀의 권세, 자녀의 강함이에요. 오늘 본문의 요한도 동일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인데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자녀에게 영생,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런데 요한복음을 보면 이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또다시 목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됨이라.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의 삶 또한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담대한 인생, 하나님의 강하심처럼 그분 안에서 우리 또한 강력한 자녀의 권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다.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 자녀에게 주신 특권이요 권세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강하심을 알지만 나는 매일 연약하고 죄인이고 어차피 또 넘어질 존재이고 이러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풍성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굉장히 결핍된 가난한 신앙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기쁨보다는요, 쥐어짜듯이 신앙생활을 하게 될 것이고요, 소망보다는 탄식을 더 뱉어내는 신앙생활을 하게 될 것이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보다는요, 자신의 공로로서 신앙생활을 이어나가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강하심과 더불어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녀의 권세, 자녀의 강함을 근거로 이렇게 도전을 합니다. 첫째, 나는 어차피 또 넘어질 죄인이 아니라 범죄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키시는 하나님의 자녀다. 할렐루야. 둘째, 마귀에게 사로잡힌 세상은 하나님께 사로잡힌 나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세 번째예요. 예수님은 우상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가 참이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분별하고 예수님 안에서 영생을 누리도록 도우실 것이다. 그렇게 요한일서의 마지막이자 오늘의 본문인 편지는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하나님의 자녀에게 지각을 주사 하나님이 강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 또한 강하다. 이것을 깨닫고 담대한 인생을 살아가라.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우상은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에게 주시는 지혜, 이 자각을 망각하게 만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풍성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결핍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우리의 마음은요, 이미 많은 것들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있다는 반증인 것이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런 우상들에게 마음을 다 빼앗기고 땅만 바라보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은 연약한 것이다. 그래서 머리로는 하나님의 강하심을 아는데 자신에게 그 권세가 느껴지지 않으니까 하나는 알겠는 거예요. 하나님의 강하심.
그런데 둘은 잘 몰라요. 나는 매일 연약하고 무너지고 그렇게 반복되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한은 분명히 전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강하신 것처럼 그분의 자녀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녀의 권세, 그 강함이 있음을 알기 원하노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생명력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작고 연약하고 넘어지는 죄인이지만 영원한 생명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선한 능력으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칭의, 의롭다고 우리를 불러주셔요. 바라기는 영적인 이런 가난한 정체성을 훌훌 털어버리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의 옷을 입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사명, 사명을 향해서 담대하게 펼쳐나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